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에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를 잠시 살펴보면 저자는 바울이고 기록연대는 주 육십육 년에서 육십칠 년경으로 사도 바울의 최후의 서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록 목적은 거짓 교사의 가르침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디모데로 하여금 시련을 극복할 용기를 갖게 하기 위해서, 후계자 디모데와 믿음의 교제를 갖기 원하여 필요한 물건을 조달받기 위해서 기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장은 디모데후서의 서론 부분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디모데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어 목회 사역에 전념할 것을 권면하는 동시에 구원의 근거에 관한 문제를 서술합니다. 영적인 아버지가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로서 매우 친밀한 사적 관계를 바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복음 사역을 성실히 수행하다가 생애 마지막에선 노사도의 회고담과 더불어 디모데를 위한 격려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영적 사역을 위한 구체적 지침과 복음 전도자의 자세와 임무를 강조합니다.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라고 권고한 바울은 단지 복음을 선포하는 데 그치지 말고 더 나아가 성도들을 주의 진리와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무장시키는 데까지 나아갈 것을 당부합니다. 진리를 사수하며 그릇된 교훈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할 것을 당부하고 엄히 경계하여 더불어 그들이 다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하며 온유함으로 징계할 것을 지시합니다. 또 디모데 개인적으로 경건 생활을 통해 참다운 목회자상을 구축할 것을 권면합니다. 삼 장에서 바울은 말세 현상으로 나타날 징조 열아홉 가지를 구체적으로 열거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에 일어날 현상에 대해 교훈하며 죄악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것을 교훈합니다. 말세 현상 속에서 살아가는 불경건한 자들에게는 돌아서서 오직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거하여 구원을 이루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구원과 거룩한 삶의 표준으로서 성경 말씀을 제시하면서 그 말씀을 배웠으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명합니다. 삼 장에서 고난 가운데서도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진리 안에 거할 것을 부탁한 바울은 이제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당부를 남깁니다. 특히 사 장에서는 로마의 감옥에서 최후의 순간을 기다리는 노사도의 숙연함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임박한 죽음을 암시하고 복음사역을 위해 전력 투구했던 지난 날들을 회고하며 사랑하는 제자이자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권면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권면의 내용은 첫째 복음 증거, 둘째 말씀 중심의 교육훈련, 셋째 고난의 감수입니다.
바울 자신이 전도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왔기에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러한 것들을 강력하게 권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바울은 인생의 졸업을 앞두고 그가 살아온 믿음의 삶을 돌아보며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바울은 나의 떠날 때가 가까이 이르렀다라고 말하며 모든 사람에게는 이 땅에서의 인생을 마치고 떠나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시편 구십 편에서 모세는 인생의 연수가 보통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는데 오늘날 장례식장에 가보면 구십 수, 백 수를 누리고 떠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살더라도 모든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죽음을 끝이라고 말하지 않고 땅을 떠나 다른 세상으로 떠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이든 노인이든 높은 자이든 낮은 자이든 모든 사람에게는 이 땅을 떠나야 할 죽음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바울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선한 싸움이 있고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맡기신 싸움과 달려갈 길에 관심을 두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위해 싸우고 자기가 달리고 싶은 경주를 달리느라 바쁘게 살아갑니다. 이런 이들은 열심히 싸우고 달리지만 싸움의 대상과 방향이 잘못되어 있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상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믿음의 경기장에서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달리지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을 따르지 않고 규칙을 자기 편한 대로 바꾸고 타협하여 잘못된 규칙 아래서 싸우고 달립니다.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상을 받지는 못합니다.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의의 관을 주실 것이고 자기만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모든 사람에게 주님께서 의의 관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하나님을 위해 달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올바른 믿음을 지키며 살고 있습니까? 혹시 싸움의 이유와 달리는 방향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에서 벗어나 변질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이 맡기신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리고 올바른 믿음을 지켜 우리 인생의 졸업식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이월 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